자, 여기다 무한대 집어넣으면 0분의 0이 아니잖아, 이거. 그지? 그러면 여기서 제일 큰 놈이 얘니까 이거 없다고 생각해. 얘도 없다고 생각해. 알았어? 그럼 얘는 x분의 루트 x제곱이 나올 땐 절대값 x 이렇게 나와야 돼. 알았어? 루트 안에 있는 게 나올 때는 음수인지 양수인지 모르지만 절대값. 근데 딱 봐도 이게 엄청나게 큰 수니까 양수일 거 아니야, 그지? 그러니까 그냥 x가 돼서 나오는 거야. 그래서 얘는 1 이렇게 쓰면 답이야. 알았어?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느냐, 얘는. 똑같아. 필요 없어, 필요 없어 이렇게 하는 거야. 알았어? 그러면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얘는 그냥 x야. 근데 얘가 뭐가 돼서 나와야 돼? 절대값 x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. 근데 얘가 음수야, 양수야? 음수네. 마이너스 쪽으로 가니까. 그지? 음수니까 어떻게 해줘야 된다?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와야 된다 이거야. 루트 밖으로 나올 때 절대값을 없애줄 때는 이게 음수냐 양수냐를 무조건 살펴봐야 돼. 모든 문제는 다. 알았어? 음수야 앞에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. 그래서 정답이 뭐가 돼야 돼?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와야 돼. 근데 거기는 1로 나왔기 때문에 틀렸다는 얘기야. 거기는 풀이하고 좀 다르게 한 거야. 알았어? 이렇게 해주는 거야. 자, 막 무한대로 보낼 때는 제일 큰 놈만 보는 거야. 여기서 제일 큰 놈, 이 필요 없어. 여기서 제일 큰 놈 필요 없어. 그래서 이렇게 간단히 놓고 봐야 돼. 알았어? 학교에서 하는 대로 하면 다 틀려. 잘못하면.